안녕하세요. 깨비신당입니다. 제가 하고픈 말씀은 다름이 아닙니다. 요즘 국정이 어렵다. 시국이 어수선하다. 글쎄요. 어떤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? 한 개인이 나라를 걱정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, 개개인이 자기가 맡은 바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지 않을까요? 우리가 통일을 기원하고 있습니다. 내가 혼자 바란다고 통일은 되지 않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걸 기원하다 보면 이루어지지 않을까요? 나라, 국정, 글쎄요. 개인이 할 수 있는 건 무엇이 있을까요? 내 맡은 바 내 가정에서 내 가정을 열심히 꾸리고 내 식구를 위하고 걱정거리, 근심거리 서로 의논하고 또 국회의원들은 또 국회의사당에서 할 일이 있지 않겠어요? 하지만 귀가 있고 눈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서로 보는 것에 따라서 듣는 것에 따라서 서로 이야기를 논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시국에 사업의 어려움, 또 심적으로 개인의 어려움, 그거를 해소를 하기 위해서 깨비신당 깨비가 이렇게 또 한번 나서 봅니다.